할렐루야. 아멘. 주님을 찬양합니다. 12월 18일 목요일 새벽 기도에 오신 성도님, 그리고 또 온라인으로 함께 기도하는 모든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다 함께 찬송가 112장 그 맑고 환한 밤중에 찬송하시면서 12월 18일 목요일 새벽 기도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112장 그 맑고 환한 밤중에 찬송하겠습니다. 그 맑고 환한 밤중에 무천사 내려와 그 손에 비파 들고서 다 찬송하기를 평강의 왕이 오시니 다 평안하여라. 그 소란하던 세상이 다 고요하도다. 무천사 날개 펴고서 이 땅에 내려와 그때에 부른 노래가 또다시 들리니 이 슬픔 많은 세상에 큰 위로 넘치고 온 세상 기뻐 뛰놀며 다 찬송하도다. 이 괴로움 많은 세상에 짐지고 가는 자, 그 험산 출령 넘느라 온몸이 곤하나 이 죄악 세상 살 동안 새 소망 가지고 저 천사 기쁜 찬송을 들으며 쉬어라. 옛 선지 예언 응하여 베들레헴 성에 주 예수 탄생하시니 온 세상 구주라. 저 천사 기쁜 노래를 또다시 부르니 온 세상 사는 사람들 다 화답하도다.
아멘. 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히브리서 7장 20절부터 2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359페이지, 360페이지에 있는 히브리서 7장 20절부터 28절까지 저와 성도님들이 한 절씩 교독하시다가 마지막 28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또 예수께서 제사장이 되신 것은 맹세 없이 된 것이 아니니 그들은 맹세 없이 제사장이 되었으되 오직 예수는 자기에게 말씀하신 이로 말미암아 맹세로 되신 것이라. 주께서 맹세하시고 뉘우치지 아니하시리니 내가 영원히 제사장이라 하셨도다. 이와 같이 예수는 더 좋은 언약의 보증이 되셨느니라. 제사장 된 그들의 수요가 많은 것은 죽음으로 말미암아 항상 있지 못함이로되 예수는 영원히 계심으로 그 제사장 직분도 갈리지 아니하느니라. 그러므로 자기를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을 온전히 구원하실 수 있으니 이는 그가 항상 살아계셔서 그들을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이러한 대제사장은 우리에게 합당하니 거룩하고 악이 없고 더러움이 없고 죄인에게서 떠나 계시고 하늘보다 높이 되시니라. 그는 저 대제사장들이 먼저 자기 죄를 위하고 다음에 백성의 죄를 위하여 날마다 제사 드리는 것과 같이 할 필요가 없으니 이는 그가 단번에 자기를 드려 이루셨음이라. 함께 읽겠습니다. 율법은 약점을 가진 사람들을 제사장으로 세웠거니와 율법 후에 하신 맹세의 말씀은 영원히 온전하게 되신 아들을 세우셨느니라. 아멘. 우리 함께 묵상할 말씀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오심을 기다리는 이 대림절 기간, 이제 성탄절을 일주일 앞둔 오늘 이 새벽 제단을 우리가 기도로 시작하게 하여 주시고 또 주님을 찬송하며 주님의 말씀을 들으며 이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최상의 선물은 이 세상의 그 어느 것도 아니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묵상하고 깨닫는 오늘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고 부족한 종의 입술을 통해 성령 하나님 우리에게 찾아오시사 오늘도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오늘도 이 새벽에 함께 기도하시는 모든 성도님들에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가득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은 최상의 선물 그리스도라고 하는 제목으로 새벽 말씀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을 말씀은 히브리서 5장부터 8장까지입니다. 각 단락별로 내용을 좀 간략히 살펴보면요. 먼저 5장에는 아론 후손의 대제사장직과 그리스도의 대제사장직을 비교하고 있고요. 당시 히브리 성도들의 영적인 유치함을 책망하고 신앙의 진보를 권면하는 내용입니다.
6장에는 배교에 대한 심판의 경고, 그리고 인내와 믿음의 권고, 또 성도의 위안과 소망의 원천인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말씀입니다. 7장에는요, 레위 계통의 제사장들보다 우월한 영원한 대제사장 멜기세덱을 소개한 후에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른 새 대제사장 예수의 등장과 율법의 한계, 그리고 거기에 반해서 예수님은 영원하시고 완전하시다라는 내용의 말씀입니다. 8장에는요, 더 좋은 언약의 중보자이신 새 대제사장 예수의 사역 장소와 옛 언약에 대한 새 언약의 우월성에 대한 내용입니다. 이 중에서 오늘은 우리가 7장 20절부터 28절까지 읽었지만 7장 전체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이 히브리서 말씀은요, 그 당시 그리스도교로 개종하였지만 다시금 유대교로 돌아가려는 그러한 유혹에 직면한 히브리 성도들을 대상으로 한 서신입니다. 그래서 그들로 하여금 핍박과 유혹에도 불구하고 그리스도께 대한 신앙을 굳게 지키도록 권면하기 위한 목적으로 기록된 서신입니다. 이러한 기록 목적에 따라서 이 히브리서 기자는요, 이 본 서신의 내용을 예수 그리스도의 그 우월성을 변증하는데 상당한 분량을 할애하고 있으며, 그리스도의 우월성에 대한 변증은 곧 성도들이요 인내로서 믿음을 지켜야 한다고 하는 권면의 근거가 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맥락에서요, 오늘 7장의 히브리서 기자는 먼저 1절부터 10절까지는 레위 제사장들과 멜기세덱을 비교하여 멜기세덱의 우월성을 입증한 후에 이어지는 11절부터 28절까지는 예수께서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른 대제사장이시기에 레위 제사장들보다 우월하다라는 것을 논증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제시한 레위 제사장들에 대한 그리스도의 우월성을 두 가지로 제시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로요, 레위 제사장직은 일시적입니다. 한시적입니다. 하지만 그리스도의 제사장직은 영원하다라는 것입니다. 레위 제사장직은 율법에 기초한 직분입니다. 그런데 레위 제사장직의 기초가 되고 있는 구약 율법은 그 자체가 앞으로는 새 것으로 변경될 옛 언약입니다.
율법 자체가 한시적이므로 그에 기초한 제사직분 역시 한시적이라는 것은 동일한 이치입니다. 반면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께서 맹세로 보증하여 영원히 변경되지 않는 언약에 따라 제사장이 되셨습니다. 따라서 그리스도의 대제사장 직분은 레위 제사장 직과는, 그러니까 일시적이고 한시적인 레위 제사장 직과는 달리 영원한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110편 4절 말씀에 보면 멜기세덱의 서열을 따라 영원한 제사장이라고 하는 것은요, 바로 그리스도의 대제사장직의 영원성을 의미하는 말씀입니다. 두 번째로요, 레위 제사장들은 불완전하지만 그리스도께서는 완전한 제사장이시라는 것입니다. 우선 레위 제사장들은요, 히브리서 5장 2절의 말씀처럼 그들 자신도 연약에 휩싸여 있었습니다. 연약에 휩싸여 있다는 것은요, 곧 그들 자신이 죄성을 지니고 있는 죄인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들 자신도 죄인이었기에 레위 제사장들은 제사 드리기 전에 어떻게 해야 됐죠? 먼저 자기 자신을 위한 속죄제를 드려야만 했습니다. 반면에 그리스도께서는 죄와 전혀 상관이 없으신 거룩하신 분입니다. 그리스도는 죄와 상관이 없기 때문에 자기를 위한 속죄제를 드릴 필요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그리스도께서 고난을 겪으시고 자기를 단번에 십자가의 제물로 드리신 것은 우리들을 위한, 죄인들을 위한 온전한 대제사장이 되셔서 우리들을, 온 인류들을 구원에 이르도록 하시기 위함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는요, 레위 제사장들과 그리스도를 비교하는 28절의 마지막 구절에서 우리 신약 성도들의 대제사장이신 그리스도께서는 구약 레위 제사장들과 비교하여 어떻게 다른 분인지를 이렇게 요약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28절 말씀을 보면 율법은 약점을 가진 사람들을 제사장으로 세웠거니와 율법 후에 하신 맹세의 말씀은 영원히 온전하게 되신 아들을 세우셨느니라. 아멘. 그러니까 우리의 대제사장 예수께서 얼마나 영원하고 온전하신 분인지를 안다는 것은 곧 그분을 향한 우리의 신뢰와 의지가 그만큼 견고하게 다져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히브리서 7장 앞부분인 4절부터 10절까지를 보면요, 멜기세덱이 레위 지파의 제사장보다 어떻게 우월한지를 논증하고 있는데요. 네 가지 증거가 열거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증거는 멜기세덱은요, 레위의 조상인 아브라함으로부터 11조를 받았다는 것이고요. 둘째는 아브라함이 멜기세덱으로부터 축복을 받았다는 것이고, 셋째는요, 레위 제사장들은 11조를 받았으나 죽었습니다. 하지만 멜기세덱은 영원히 살아있다는 것이고요. 넷째는 레위 지파도 아브라함의 허리 안에서 멜기세덱에게 11조를 바쳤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사실에서 먼저는 멜기세덱이 레위의 조상인 아브라함보다 우월한 것을 증명하여 혈통상 아브라함의 후손인 레위 제사장에 비해 멜기세덱이 우월함을 논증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11절부터 19절까지는요, 율법의 완성이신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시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의 생활을 규제하던 그 불완전한 옛 율법으로 말미암아 임명된 레위 지파의 제사장직 역시 불완전한 것이므로 폐지되어야 하는 동시에 멜기세덱이요, 레위 지파에서 나지 아니한 것처럼 레위 지파가 아닌 유다 지파에서 나온 새로운 대제사장, 즉 그리스도께서 폐지된 그 자리에 서셨으며, 그로 인하여 이제 우리 신약의 성도들은 새 언약의 소망에 근거하여 하나님께 담대히 나아가게 되었음을 논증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20절부터 28절에서는 그 불완전한 옛 제사장직을 폐하고 그 자리에 선 새로운 대제사장이신 그리스도는 영원히 살아계시기 때문에 그의 직분 역시 영속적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요, 악과 더러움이 없이 모든 죄인에게서 떠나 거룩하시고 하늘보다 높으신 절대자로서 완전하시기 때문에 레위 제사장들과 달리 대제사장으로서 우리에게 합당하신 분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히브리서 기자는요, 멜기세덱과 아브라함의 예를 통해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는 그리스도께서는 아론 계열의 제사장과는 비교도 되지 않는 탁월한 분임을 논증하면서 지금 그 히브리 성도들이 과거의 유대교로 돌아가지 말 것을 촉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말씀은요, 곧 오늘 우리에게는 과거의 세상으로 돌아가지 말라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따라서 오늘 우리는요, 세상이 아무리 화려하고 행복을 약속하는 것처럼 보일지라도 결코 세상에 우리의 마음을 두지 말고 오직 그리스도만을 바라보며 뒤쫓아야 합니다. 그리스도의 영원한 그리고 완전한 대제사장직 수행을 믿으면서 그분은 나의 구주이시다 라고 고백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보듯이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더 좋고 영원한 것을 주시기 위해 율법과 제사제도를 폐하시고 그리스도를 세워 주셨습니다. 그것은 우리에게 더 좋은 생명, 더 좋은 부활, 더 좋은 도성, 더 좋은 구원을 위해 더 좋은 제물이자 영원한 대제사장이신 그리스도를 이 땅에 그리고 우리에게 선물로 보내신 것입니다. 이제 성탄절이 일주일 남았는데요. 여러분들은 성탄절이 다가오면 어떤 선물을 기대하십니까? 물론 성인이 된 이후에는 어린아이 때와 같은 선물을 기대하지는 않겠지만 우리 어린아이들은요, 특별히 성탄절이 다가오면 성탄절날 산타 할아버지가 어떤 선물을 줄까 기대를 많이 합니다. 저희 첫째 딸 서은이도 거의 성탄절 한 달 전부터 아빠, 성탄절에 산타 할아버지가 올해는 어떤 선물을 줄까 기대하곤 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말씀의 제목을 최상의 선물 그리스도라고 정했는데요. 이 제목을 정하고 나서 갑자기 떠오른 찬양의 가사가 하나 있었습니다. 한국말로는 우리 때문에라는 찬양, 지난 주일 2부 때 찬양했던 찬양인데요. 영어로는 We Are the Reason이라는 찬양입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말로 번역된 가사는 좀 이 영어 원문의 차이가 있는데요. 영어로 번역된 가사의 뜻은 이렇습니다. 어린아이였을 때 우리는 크리스마스 아침을 꿈꾸곤 했었죠. 많은 선물들과 장난감들을 받게 될 것을 우리는 알고 있었어요. 하지만 우리는 결코 깨닫지 못했죠. 어느 축복받은 밤에 태어난 아기가 우리의 삶에 가장 큰 선물을 주신 것을요. 우리 때문에 그의 생명을 주셨고 우리 때문에 그는 고통을 당하고 죽으셨어요. 잃어버린 세상을 위해 그는 그가 줄 수 있는 모든 것을 주셨어요. 우리에게 살아갈 이유를 보여주시기 위해서요. 네, 저는 이 찬양의 가사가 참 너무나 이 성탄을 기다리는 이 성탄 일주일 앞둔 시점에 참 은혜롭게 다가왔습니다.
물론 어린아이들만 이런 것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성인이 된 우리 성도님들도 이제 성탄절을 일주일 앞둔 이 시점에 정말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축복받은 밤에 태어난 아기가 사실은 우리 삶의 가장 큰 선물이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최상의 선물인 것을 기억하고 묵상하기보다는 우리 역시 이 세상에 연말 연시의 분위기에 휩쓸리거나, 물론 그것도 소중하죠. 사랑하는 사람들, 가족들, 친구들, 연인들 좋은 시간을 보내는 것, 그리고 서로 선물을 교환하고, 물론 그런 것도 의미 있고 가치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간과하지 말아야 할 것은요, 이 성탄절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최상의 선물은요, 이 세상의 그 어떤 선물도 아닌, 그 어떤 사람들도 아닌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나님께 선물로 주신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 삶의 가장 큰 선물로 오셔서 우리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의 죄를 속해 주시기 위해서 그의 생명을 주셨고 고통을 당하고 죽으셨고 부활하셨습니다. 왜냐하면요, 잃어버린 세상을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그가 줄 수 있는 모든 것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셨고 우리에게 살아갈 이유를 보여주셨습니다. 온 우주를 둘러보아도요, 우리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독생자까지 아낌없이 희생하신 분은 오직 우리 하나님 한 분밖에는 안 계십니다. 이 세상의 그 어떤 종교의 창시자들이 이렇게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처럼 온 인류를 향한 구속 사역을 완성했는지 살펴보십시오. 그 어떤 종교의 창시자들도, 그 어떤 종교도 이런 사랑을, 이런 은혜를 우리에게 보여준 적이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는 안 계십니다. 따라서 우리는요, 세상이 무엇라 하든 어떤 일을 만나든 흔들림 없이 더 좋은 소망과 더 나은 언약을 굳게 믿고 지켜나감으로써 장차 다가올 새하늘과 새 땅에서 하늘의 영광과 축복을 영원 무궁토록 누려야 하겠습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우리 사랑하는 임마누엘의 모든 성도님들, 성탄절 일주일 남았는데요. 물론 사랑하는 가족들과 친구들, 연인들, 주변의 사람들과 성탄의 기쁨을 나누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꼭 잊지 말아야 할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최상의 선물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실, 우리에게 더 좋은 생명과 저 영원한 부활과 우리에게 더 좋은 도성과 더 좋은 구원을 주시기 위해서 영원한 대제사장이신 그리스도를 이 땅에 우리에게, 나에게 선물로 주셨다는 사실을 잊지 않으시는 우리 저와 임마누엘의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히브리서 7장 말씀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영원하시고 완전하신 대제사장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아론 계열의 레위 제사장보다 훨씬 우월하십니다. 일시적이지 않고 한시적이지 않고 죄가 없으신 완전하신 분이십니다. 그런 예수 그리스도, 그 영원한 대제사장을 하나님 아버지께서 잃어버린 세상을 위하여 죄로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들을 위하여 이 땅에 보내주셨음을 감사합니다. 성탄절 일주일 앞둔 오늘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좋은 최상의 선물은 이 세상의 돈과 명예와 물질과 사람들이 아닌 최상의 선물은 바로 우리의 죄를 위해, 그리고 우리에게 살아갈 이유를 알려주시고 보여주시기 위해 이 땅에 하나님이 선물로 보내주신 그리스도 예수라는 사실을 잊지 않고 묵상하며 이 대림절 기간을 보내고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심을 기대하고 소망하게 하시며, 그리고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 그 재림의 예수 그리스도를 준비하며 오늘 하루하루 주어진 시간을 믿음으로 살아내는 우리 임마누엘의 모든 성도들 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우리 주신 말씀 묵상하면서 또 성도님들 가지고 계신 기도 제목을 놓고 계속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